다 함께 찬송가 552장 함께 찬양 부르시겠습니다. 552장 아침 해가 돋을 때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 신선하여라. 나도 세상 지낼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아 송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새로운 광음을 보람있게 보내고 주의 일을 행할 때에 햇빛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아 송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한번 가면 안 오는 빠른 광음 지날 때 귀한 시간 맞춰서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아 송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밤낮 주를 위하여 몸과 마음을 드리고 주의 사랑 나타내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아 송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아멘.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새 하루를 허락하시고 이 시간 주님의 전으로 저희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앞에 나올 때 마음에 남은 기도의 제목과 마음의 소원들 위해 주님의 뜻과 방법대로 저마다 응답하여 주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이 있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코로나19로 인해 전 세계와 우리나라가 큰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한동안 소강 상태를 보였지만 다시 바이러스의 확산의 위험과 불안이 우리의 삶을 다시 어지럽히고 혼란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번 바이러스의 확산 위기가 속히 진정되고 어른들은 일터에서, 아이들은 학교에서 저마다 안정된 삶을 속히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바이러스의 감염으로 인해 고통 중에 있는 이들이 잘 치료되고 나음을 얻도록 도와주시고 일상의 건강한 삶을 이어갈 수 있는 지혜를 주시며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코로나19로 인해 대책과 치료를 위해서 일선에서 수고의 땀을 흘리고 있는 이들의 그러한 여러 가지 어려움을 주님께서 살펴주시고 또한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는 이들을 위로하시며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속히 우리 지역과 온 나라가 온 세계가 이 신종 바이러스의 위협에서 벗어나서 자유함과 평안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병상에서 각종 크고 작은 질병으로 고생하고 있는 이들에게 위로의 주님이 찾아가 주셔서 회복의 힘을 더하여 주시고 강건하게 일으켜 주시길 원합니다. 암으로 투병 중에 있는 이들, 불치병으로 힘겨워하는 이들, 재활 중에 고통하는 이들의 외로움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건강을 되찾는 기쁨의 그날 소망 가운데 속히 맞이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은 특별히 우리 교회의 장로 10인 증선을 위한 선거가 있습니다. 세상적인 나의 유익과 친분이나 학연 지연으로 교회의 일꾼을 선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눈이 하나님의 뜻에 합한 사람을 향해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 이후 새로운 시대의 변화와 교회의 변화의 흐름을 읽고 교회의 미래를 새롭게 리더할 수 있는 주님의 참된 일꾼이 선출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이 선거를 통해 상처를 주고 상처를 받는 이들이 없도록 어리석은 길로 우리를 인도하는 어둠의 유혹에서 떠날 수 있는 넓고 깊은 사랑의 마음과 지혜를 주시옵소서. 오늘 선거를 시작하여 다음 주 선거를 마칠 때까지 우리 교우들 모두 교회의 신실한 새 일꾼이 선출됨에 한마음 모아 기도할 수 있게 하시고 또 마칠 때에 기쁨을 가질 수 있도록 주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통해 주님의 뜻을 밝히 보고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고 삶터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시길 원합니다. 전하는 자나 듣는 이 모두 성령 하나님께서 진리와 은혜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15장 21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5장 21절에서 32절의 말씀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예수를 끌고 골고다라 하는 곳, 번역하면 해골의 곳에 이르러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었으나 예수께서 받지 아니하시니라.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옷을 나눌새 누가 어느 것을 가질까 하여 제비를 뽑더라.
때가 제3시가 되어 십자가에 못 박으니라. 그 위에 있는 죄패에 유대인의 왕이라 썼고 강도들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으니 하나는 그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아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다는 자여, 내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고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함께 희롱하며 서로 말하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이스라엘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가 보고 믿게 할지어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예수를 욕하더라. 아멘. 예수님은 제3시에, 즉 오전 9시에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십자가형은 사람이 가장 고통을 느끼는 가운데 천천히 죽게 되는 잔혹한 잔인한 형벌이지요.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에게는 사용하지 않았으며 또 노예나 피식민지 사람들에게 이렇게 집행이 되는 그러한 드물고도 끔찍한 그러한 형벌이었습니다. 이런 십자가 처형의 방식은 페르시아인들이 고안해내었고 또 카르타고인들이 발전을 시켰다가 로마 사람들이 완성을 하여서 당대의 자신들의 정권에 위협이 되는 사람들, 그런 피식민지 백성들에게 많이 적용을 시켰는데요. 십자가 처형은 보통 알몸 상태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병사들은 관례에 따라서 벗겨진 옷을 나누어 제비 뽑아 가져갔습니다. 옷 한 벌이 귀한 시절에 병사의 옷을 죄수들이 나누는 것이 관례였기 때문에 누가 가질지 제비를 뽑아 가져갔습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의 제목이 담긴 패에 패를 십자가 위에 붙이도록 합니다. 그 패에는 유대인의 왕이라는 그러한 제목이 쓰여 있습니다. 로마인들이 예수님을 조롱하기 위해서 만든 것이지요. 병사들은 강도들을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두 강도들은 단순히 우리가 생각하는 강도일 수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유대 해방의 무장투력 투쟁을 했던 열심당, 젤롯당이라고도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어떤 유형의 사람인지 정확히 본문을 통해서 알 수는 없지만 정황상 이 십자가의 형벌이 그 정치범들에게 행해졌던 것을 추측해 볼 때 이들 또한 열심당이나 이런 그 무력 투쟁을 했던 독립운동을 했던 사람들 중에 그런 사람들이 아니었을까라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십자가 가장 가까운 곳에는 강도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들만이 아니라 십자가 처형이 이루어지는 주변에는 또한 여러 사람들이 있음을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29절에 보면 지나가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십자가의 처형을 지켜보며 예수님이 달리신 십자가 앞에 모여든 그러한 사람을 말합니다. 31절에 보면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이 서기관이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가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라는 이 기록을 간단히 서술한 후에 이렇게 주변에 있던 다양한 그 사람들의 이야기, 스캔들을 기록하고 있는 특징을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강도들에게 또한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그리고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당하신 조롱과 모욕을 보여주면서 예수님이 이런 모든 사람들의 미움거리가 되었음을 우리 읽는 우리에게 또한 보여주고 있습니다. 29절에 보면 지나가는 사람들은 십자가 위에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머리를 흔들며 예수님을 비난하며 말합니다. 아하, 너는 성전을 헐고 사흘 만에 짓는다고 하더니 십자가에서 내려와서 네 목숨이나 건져보아라 라고 모욕합니다. 32절에 보면 예수님과 같이 십자가에 달려 고통 중에 있는 강도들도 예수님을 욕합니다. 이스라엘 왕 그리스도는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보라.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보고 믿게 하여라 라고 하지요. 31절에 보면 같은 모양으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함께 이들이 서로 예수님을 조롱하며 말합니다. 그가 남은 구원하였을 때 자기는 구원하지 못하는구나. 마가복음은 예수님이 이 땅에서 보내신 마지막의 이 시간에 대해서 예수님을 따르고 사랑했던 사람들의 위로와 안타까운 눈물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아니라 조롱과 비난을 이렇게 자세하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육체적으로 당하신 십자가의 고통만큼이나 정신적으로 당하신 고통이 또한 얼마나 크셨을지 짐작이 됩니다. 이들이 예수님을 향한 이 조롱의 말들, 예수님을 향해서 했던 비난의 말들을 자세히 들여다보면은요, 그냥 단순히 십자가형에 처한 죄인을 막무가내로 욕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메시아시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고 또한 이 땅에서 예수님이 하신 사역들을 부인하면서 예수님이 하신 일들을 총체적으로 무시하는 그러한 내용임을 볼 수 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은 예수님을 향해서 네가 메시아이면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보라. 그래서 우리로 하여 보고 믿게 하여라 라고 합니다.
이들은 조롱을 허울 좋은 신앙의 동기로 가장시키려고 합니다. 십자가에 매달려 있는 너를 메시아로 믿을 수 없다라고 하면서 예수님의 권위를 무시하는 거죠. 또한 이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로 믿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예수님께 있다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의 지난 생애 동안 가르쳐 주신 수많은 그러한 행동들, 모습들, 말씀들, 이러한 것들이 지금 십자가 앞에서는 무기력하고 지극히 초라하기 그지없는 예수만을 이들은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지금 무력하고 초라한 모습이 아닌 초자연적인 기적을 행함으로써 십자가에서 내려온 그러한 모습을, 놀라운 모습을 보여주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겠다라고 말하지요. 하지만 잘 아시듯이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이나 유대인들 중에서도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을 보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기적이 곧 그리스도임을 증명해 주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이 사람들을 구원하러 오신 메시아이실 수밖에 없었던 그러한 이유를 전혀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두 강도들은 예수님의 메시아 정체성에 관한 강한 조롱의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제대로 깊이 있게 알지 못하면서 현재 눈앞에 겉으로 보여지는 단편적인 모습만을 가지고 예수님을 조롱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한편으로 강도들도 그간 예수님처럼 많은 사람들이 추종을 했던 것처럼 예수님이 이스라엘 독립을 위해서, 이스라엘의 새 역사를 위해서 정치적으로 큰 반향을 일으키기를 기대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무력을 사용해서 로마에서의 독립을 이루기 위해서 투쟁했던 그러한 방식과 다르더라도 예수님이 어떤 큰 역할을 해주시기를 기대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투쟁을 했던 자신들의 죽음의 시각이 다가오는 가운데 이 예수님을 향한 기대와 희망 또한 끝나버린 이러한 상태에서 자신의 무력과 분노를 예수님께 표출하면서 비난하고 그렇게 조롱하고 있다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은 성전을 헐고 사흘 안에 다시 짓는다고 하더니 십자가에서 내려와서 내 목숨이나 건져보아라 라고 하지요. 말 그대로 예수님이 헤롯 성전을 헐고 사흘 안에 다시 짓겠다 말씀하신 적은 없습니다. 14장 58절에 보면 공회로 예수님이 끌려 나오시고 예수님을 치려고 거짓 증언을 했던 이들이 나오는데요. 이들이 했던 말입니다. 그리고 이들의 증언도 서로 일치하지 않아서 예수님을 정죄하기 어려웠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유월절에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상을 둘러 엎으셨지요. 예수님은 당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가장 거룩해야 될 장소인 성전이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서 자기 유익을 채우는 그러한 수단으로 이 성전이 전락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과는 멀어진 채로 타락한 성전, 타락한 유대 종교의 실상을 책망하는 예수님의 가르치시는 그런 행동이 있었습니다. 한편 당시 헤롯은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거대한 규모로 화려한 성전을 증축하였지요. 성전이 화려함과 웅장함을 갖추어 나가면서 유대인들이 가졌던 자부심과 긍지 또한 컸습니다. 이 성전이 또한 자신들의 안위를 지켜줄 것이다라는 강한 믿음도 있었지요. 그러나 예수님은 이 성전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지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지나가던 사람이 예수께서 성전을 헐고 사흘 안에 다시 짓는다라는 말을 했다라는 것은 공회에서 흘러나온 거짓 뉴스, 가짜 뉴스에 현혹된 사람들이 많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들이 하는 예수님을 비난하는 말은 곧 종교사회 공동체였던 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향해 가졌던 오해와 분노가 얼마나 컸는지를 짐작하게 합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향해서 남은 구원하였으나 자기는 구원하지 못하는구나라는 조롱의 말을 합니다. 이 조롱은 예수님께서 이전에 남들을 구원하신 행위들과 이 사실성에 대해서 또한 다른 사람의 구원의 행위의 유효성에 대해서 의심을 하는 그러한 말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에 관한 소문이 어떻게 났든지 지금 자기 자신도 구원하지 못하는 것을 보아서 사실 그는 아무도 구원하지 못했을 것이다, 않았을 것이다 라는 그러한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은 이런 식으로 예수님이 스스로 자신을 구원할 수 없다라는 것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그의 사명은 무효이다라는 그러한 논리적으로 이렇게 전개할 수 있는 그러한 사고를 가능하게 합니다. 그래서 유대 사회에서 권위 있는 지도자들이 십자가형을 당하고 있는 예수를 사람들에게 증거로 보이면서 한마디로 예수는 구원자가 아니다, 예수는 구원자가 될 수 없다라는 그러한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주변에 등장하는 사람들, 강도들, 형집행을 보기 위해 몰려든 사람들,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이 사람을 구원하시는 분이라는 이 메시아 정체성을 부인하며 이 땅에서의 예수님의 사역을 부인하며 그간의 예수님의 영향력을 송두리째 날려버릴 그러한 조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주변에 있는 이들은 정작 십자가형을 당하실 이유가 없는 죄가 없으신 예수님을 향해 하나같이 비난과 조롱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결코 홀로 이 비난과 조롱과 모욕을 감당하셔야 할 만큼 죄가 있으신 분이 아니시지요. 자신이 스스로 유대인의 왕, 메시아, 구원자라고 가르치시고 주장하신 적이 없으시고요. 헤롯 성전을 헐면 사흘 만에 다시 세우겠다라는 그러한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는 십자가상의 예수님을 향한 다양한 사람들의 조롱과 모욕이 합당하지 않다라는 것을 생각해보며 진짜 정죄를 받아야 할 사람이 누구인지를 다시 생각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십자가상에 매달려서 처형당한 예수가 정말 처벌받아 마땅한 그러한 죄인이 아니라 죄 없이 십자가형의 고통 중에 있는 예수를 향해 비난과 조롱을 일삼던 강도들, 모인 사람들, 종교 지도자들이 진짜 죄가 있는 사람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향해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자신이 원하는 기대와 희망을 예수님이 들어주지 않는다고 비난하는 사람이 죄인입니다. 진짜 죄인은 일부러 예수님을 모함하여 죽이려고 가짜뉴스를 만들고 분별 없이 그것을 믿고 또한 퍼뜨리는 사람들입니다. 또한 이 땅에서 예수님께서 펼치셨던 차별 없는 사랑, 신분과 성별, 인종을 초월하여서 차별과 혐오의 벽을 무너뜨리면서 구원의 사역을 펼치셨던 이런 예수님의 사역을 부인하며 무력하게 만드는 사람들이 죄인이라 하겠습니다. 오늘 예수님을 정죄하는 모습 속에 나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보이지 않는지 살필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내가 가진 기대와 희망을 예수님이 들어주시지 않기에 예수님의 구원자 되심을 의심하거나 흔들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가짜뉴스에 현혹되어서 잘못된 신앙 지식과 정보를 믿고 퍼뜨리는데 앞장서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서 펼치셨던 차별 없는 사랑과 차별과 혐오의 벽을 무너뜨리셨던 이 구원의 사역을 나의 신앙과는 관계없는 일로 생각하면서 혹시나 차별과 혐오의 일에 동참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우리도 강도들이나 십자가 아래 모인 사람들이나 종교 지도자들처럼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예수님의 구원의 십자가를 무력하게 만들고 오히려 비난과 조롱과 모욕하는 그런 행동을 하고 있지 않도록 깨어 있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나의 삶이, 우리의 삶이 결국 예수님을 조롱하거나 모욕하는 언행심사가 되지 않도록 성령의 인도하심과 분별을 가지실 수 있도록 기도하시면서 살피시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인종이나 성별이나 나이나 신분의 구별 없이 주님의 차별 없는 사랑 속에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신 십자가의 사랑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 앞에 각종 비난과 조롱의 언행을 드러내었던 이들을 이 시간 돌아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저희에게 가르쳐 주신 생명의 길, 구원의 복음과는 멀어진 채로 저희 마음대로 내 뜻을 이루기 위해 기도하며 잘못된 신앙 이야기를 사실로 믿고 따르며 사람을 인종으로, 성별로, 사회적 지위나 경제적으로 사람을 차별하며 멸시와 조롱을 할 때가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저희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며 이 은혜가 특권인 양 다른 사람을 정죄하거나 무시하거나 구속하는데 함부로 사용되지 않도록 저희를 붙잡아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저녁에 공동의회를 통해 교회의 새로운 장로님들을 선출하려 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참된 구원의 복음을 교회와 이 사회에 잘 감당해 나갈 참된 리더들이 선출될 수 있도록 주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